어, 내가 또 얘기해줄게. 내가 무슨 얘기 해줄 거냐면은 10년 전 일이야. 10년 전 일인데, 그러니까 10년 전에, 그러니까 고등학교 다닐 때지. 고등학교 다닐 때 나보다 반에 힘센 애가 있었어. 힘센 애가 있었는데 그 애가 나를 빵 셔틀 시켜 먹는 거야. 빵 셔틀 시켜 먹어가지고 그 치킨바랑 닭꼬치를 맨날 사달래. 왜냐면은 점심시간에 걔네들이 굶으면 안 되잖아. 그래서 내가 그걸 다 해줬어. 그리고 어떤 애가 그 따까리 있는 애 좀 있어. 따까리가 좀 있는데 그 애가 또 나한테 자기 것도 하나 사달래. 그래가지고 자기는 떡꼬치를 원해. 떡꼬치를 원해가지고 그것을 내가 계속해서 빵 셔틀만 해줬는데 나도 솔직히 열받잖아. 열받아가지고 그 돈을 뺏어. 그 돈을 뺏으려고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어 이제 그 아 조금만 기다려. 내가 사줄게. 알았지? 아, 부탁한다. 그럼 네가 떡꼬치 얼른 사가지고 와야 돼. 나 배고프니까. 알았어. 좀만 기다려 하면서 이제 그랬단 말이야, 이제. 그러니까 내가 기죽은 듯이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돈을 그 돈을 뺏어. 그 돈을 뺏은 다음에 떡꼬치를 어떻게 했냐면은 걔한테 안 줘. 걔한테 안 주고 내가 몰래 집에 가가지고 떡꼬치 그냥 먹어버렸어. 그리고 얘가 떡꼬치가 어디니? 그래가지고 아, 그냥 내가 먹었어. 어? 아, 그래? 알았어. 이러더라고. 음. 지금은 목원대 졸업해가지고 어디 나온지 몰라? <laughs> 어디 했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걔네 아빠가 경찰이야.